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이렇게 한번 축복합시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이 됩시다. 인사합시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이 됩시다. 아멘. 예, 동스탕에 가서 목욕한다고 해서 새 사람 되는 게 아니고요. 옷을 새 옷을 입었다고 해서 새 사람 되는 것도 아니고요. 성령 안에서 우리의 마음이 새로워져야 되겠죠. 다음 주에는 오백육 주년 종교개혁주일입니다. 그런데 다음 주에는 우리 성찬식 때문에 제가 말씀을 미리 종교개혁에 관한 말씀을 오늘 드리는 것입니다. 왜 오백육 년 전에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했을까? 우리가 새로워지도록 그 천주교의 부패성을 보고서 고발한 것이 바로 오늘날의 개신교의 탄생이죠. 먼저 하나님 말씀 먼저 볼까요? 마태복음 구 장. 예, 새 포도주는 어디에? 새 부대가 필요하다. 여러분, 새로운 포도주는 비싼 거예요. 뭐 저는 포도주를 잘 모르지만 비싼 포도주는 뭐 아주 몇백만 원도 갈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거를 선물로 받았는데 부대가 터진 부대에 넣는 어리석은 사람은 없겠죠. 그래서 새 포도주는 말씀일 수도 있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일 수도 있죠. 그 귀하신 분은 날마다 우리에게 새 것을 주시길 원해요. 그런데 그것을 받는 우리가 새 부대를 준비해야 됩니다. 은혜 받을 준비가 돼야 되고요. 우리의 마음이 옥토가 되어야 말씀이 똑같이 떨어져도 어떤 분은 아멘 하면서 삶의 아름다운 열매가 맺어지는데요. 어떤 사람은 여기서 똑같이 제가 이 강단에서 말씀을 들어도요, 마음이 가시떨기 돌짝밭같이 마음이 딱딱해가지고요, 하나도 변화가 없어요. 그것은 바로 부대가 문제인 것입니다. 포도주는 문제가 없어요. 이 말씀 자체가 뭐가 문제가 있습니까? 우리의 새 부대를 새롭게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종교개혁 오 대 정신을 한번 보여줄까요? 이 마틴 루터가 오직 성경으로 돌아가자. 그리고 오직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신앙의 핵심이다. 앙꼬 없는 찐빵이 되면 안 된다. 그리고 솔라 그라티아, 오직 은혜로, 은혜로. 교회는 말도 많고 탈도 많죠. 그래서 우리는 은혜로 이거를 극복해 나가야 됩니다. 가정도 마찬가지죠. 나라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은혜를 빼면요, 우리는 다 부족한 자 아닙니까? 오직 믿음으로, 그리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씨에스 루이스라는, 들어가도 돼요. 아주 유명한 학자가 여러 가지 책을 썼는데 저도 이분의 책이 몇 권 있습니다. 한 세 권 정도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단순한 기독교라는 책 제목이에요. 이 책에 보면은 기독교인의 변화, 새로움은 말에 비유를 합니다. 이 달리는 말. 기독교인이 새로워져야 된다, 새롭다라는 것은 마치 달리는 말에다가 날개를 다는 것과 같다라는 거예요. 상상이 됩니까? 어떻게 말이 날개가 있습니까? 있어요. 보여주세요. 이런 말 타보셨어요? 예, 이게 교통이 막히고 산이 높으면은 그냥 올라가면 돼요. <laughs> 그 다음에 또 다시 내려왔다가 달리다가 또 험하면 날면 되는 거예요. 이거는 어, 편집된 그림이죠. 세상에 이런 말이 어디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기독교인은 저 말에 날개를 다는 것과 같이 전혀 다른 종류의 삶을 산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아직도 말로만 살아가는 사람이 있어요. 주님은 우리에게 날개를 주셨어요. 성령의 능력을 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파워를, 하나님의 자녀라는 특권을 주셨어요. 그리고 우리는 종자 자체가 틀리는 거예요. 저 옛날에 죄송한 말씀인데 우리 삼촌이 가끔 안 좋은 소리 할 때는 아이고 저놈은 종자가 문제라고 그런 말 하죠. 사람은요 안 변해요. 좀처럼. 그 종자가 안 좋은 종자가 있긴 있어요. 어떻게 종자가 나, 조, 좋은 종자에서 좋은 열매가 맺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기독교인은 종자가 달라요. 우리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씨앗이 심겨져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옆에 있는 분에게 우리는 좋은 종자입니다. 자, 우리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다른 사람과 다르게 사셔야 돼요. 똑같이 세상 사람처럼 욕하고 시기, 질투, 그리고 한번 삐지면 사과할 줄 모르고, 그리고 내 마음에 나쁜 생각, 세상의 재미, 쾌락. 그러면 뭐가 다릅니까? 똑같은 말이에요, 말. 우리에게는 날개가 있다고 했죠? 상징적으로 뭔가 달라야 돼요. 우리는 존재 자체가 다른 존재예요. 하나님의 자녀라고요. 아멘.
오늘 본문에 보면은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반복되는 단어가 있어요. 오직 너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이십사 절에 새 사람을 입으라. 따라서 합시다. 새롭게 되어 새 사람을 입으라. 어, new face man, 새로운 인물이 되라는 거죠. 우리가 먼저 새로워지려면요, 버릴 것을 버리고 입을 것을 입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옷으로 입고 우리의 옛 정욕의 옷은 버리셔야 돼요. 미켈란젤로가 많은 작품을 만들었는데 조각품 중에 너무 훌륭한 작품이 많아요. 그때 물어봤어요. 어떻게 이 위대한 작품이 탄생했습니까? 미켈란젤로가 간단히 말합니다. 예, 그 돌을 처음에는 그냥 네모난 돌을 갖다 놓고 정으로 불필요한 부분은 계속 깎아내다 보니까 위대한 작품이 탄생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석고도 마찬가지죠. 그 칼로, 날카로운 칼로 긁어내다 보면 인물이 나오죠. 예. 들어가고 빼고 들어가고 빼고, 그래야 음량이 사는 거죠. 눈이 들어갔다 나왔다. 이거 뭐예요? 다 조각 칼로 긁어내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안에 태어날 때부터 원죄가 있죠. 아담 이후에 불순종과 원죄, 이거를 성령의 불로, 성령의 불칼로 이거를 제단에서 잘라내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남겨진 거는 딱 필요한 부분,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형상만 남겨놓고 불필요한 것은 다 깎아내셔야 돼요. 그럴 때 우리는 새 사람으로 다시 한번 명품 인생으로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십칠 절에 보면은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오늘 읽진 않았어요. 같이 읽어요. 그러므로 내가 이것을 말하며 주 안에서 증언하노니 이제부터 너희는, 자, 세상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를 이방인이라고 하죠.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 헛된 생각, 헛된 꿈, 전혀 예수님이 원하는 삶을 살지 않은 이러한 것으로 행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안에 이방인과 같은 헛된 생각, 허망한 마음, 이런 것을 다 제거해 버려야 됩니다. 우리 마음에 물질을 쌓아놓으려고 하는 바벨탑. 어떤 사람은 재테크를 위해서 건전하게 돈을 벌면 괜찮은데 좀 돈을 세게 벌기 위해서 땅을 투자하고 검 아파트를 계속 투자하고 주식과 비트코인을 하면서 재산을 쌓아가려고 해요. 이것도 세상의 마음이 빼앗긴 마음이죠.
이 세상의 욕망, 이것을 우리는 다 내려놔야 변화된 삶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십팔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우리 아담 이후에 우리는 아이큐가 다 낮아졌어요. 원래 아담과 하와는요, 모든 동식물들을 이름을 다 지었다고 했어요. 그러려면요, 아이큐가 만은 돼야 돼요. 만. 아인슈타인 백팔십보다 훨씬 높았어요. 그런데 죄가 오면서 인간에게는 두려움이 찾아와요. 자, 여러분도 번개칠 때 두려움이 많은 사람은 죄가 많아서 그래요. <laughs> 그렇죠. 지금 주님이 오셔도 떳떳한 사람은 별로 내 마음에 걸리는 게 없는 사람이에요. 마라나타, 주 예수요, 지금 오셔도 돼요. 당당해요. 근데 뭔가 캥기는 게 많은 사람이 있죠. 뭔가 해결 못한 죄가 많아요. 그런 사람은 회개할 기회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주님 스톱! 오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새로워지려면은요, 우리의 무지함, 그리고 우리 마음이 단단한 은혜를 못 받는 그 딱딱한 마음, 이거를 깨트려야 됩니다. 그래야 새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부들부들한 성령으로 부들부들해져야 돼요. 그 여러분 봄에 씨앗을 심을 때 이렇게 호미로 이 돌을 또 흙을 이렇게 툭툭툭 치거든요. 부들부들해야 씨앗이 깊숙이 들어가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의 사람이 되기를 원하시는 분만 아멘. 그러려면 우리의 마음을 성령의 불방망이로 깨트려야 됩니다. 높아지려고 했던 마음을, 교만함을 깨트리고 가장 낮은 마음으로 내려와야 물은 위에서 아래로 흐르거든요. 그래야 하나님의 은혜를 흡족히 받으면서 내 삶이 조금씩 조금씩 업그레이드가 되고 성화가 되어가는 거예요. 예수를 수십 년 믿어도 얼굴에는 여전히 싸납고 무서우면 문제인 거예요. 여러분, 오늘 집에 가서 거울을 보세요. 인자하고 평화롭고 자비로운 얼굴인지, 내가 봐도 으! 무서운 얼굴인지, 그거는 내 인생을 잘못 산 거예요. 그렇죠? 예수를 오래 믿으면 성화가 돼야 돼요. Sanctification. 변화가 없다라는 거는 나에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포도주는 문제가 없어요. 이 말씀은 여전히 똑같아요. 문제는 부대가 문제인 거예요. 부대, 터진 부대 오늘 갈아버립시다. 아멘. 성령께서 새 옷을 입혀주실 거예요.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나 있는 무감각한 사람들이 이 땅에 많아요. 십구 절 다 같이 볼까요? 시작. 그들이 감각 없는 자가 되어 자신을 방 깨어라 일어나라. 달리다굼 오늘 또 교회요 깨라고 했죠. 주자님 그랬죠? 깨라.
저는 이 설교 준비를 미리 제가 지휘자님한테 원고를 안 보내요. 맞습니까? 그런데도 어떻게 보면 찬양이 저하고 이렇게 궁합이 잘 맞는지 몰라요. 지휘자님하고 저하고는 천생 궁합이 잘 맞아서 은퇴할 때까지 우리 교회를 떠나지 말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아멘 하세요. 칠십 세까지 우리 교회에서 봉사하세요. 이런 분 여러분 찾기 어렵습니다. 예? 지휘자님, 반주자님이 대단한 분들이에요. 실력이, 스펙이 대단한 분입니다. 유학파이다가 대단한 분인데 정말 우리 교회에서 드리는 사례금은 십일조로 다 반납하고 봉사로 오시는 거예요. 얼마나 고맙고 감사한지요. 기도를 얼마나 많이 하는지요. 예? 이렇게 또 칭찬했는데 오래 계시겠죠, 설마. 자, 저는 정말 우리 지휘자 반주자님이 어느 교회에 가서나 제가 자랑해요. 우리 교회는 정말 장로님들도 훌륭하시지만 지휘자 반주자님 대단한 분이라고, 찬양대 대단하다고. 제가 무슨 얘기하다 그랬죠? 자, 진짜 잊어버렸네. 자, 그래서 여러분 감각 없는 자, 예, 깨어있으라 이 말이죠. 옛날에 한센병자들 보면은요, 팔과 다리가 막 문드러져 떨어져 나가요. 옆에서 송곳으로 찔러도 아프지가 않아요. 왜요? 썩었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영적으로 썩었기 때문에 감동이 없어요. 은혜가 없어요. 특별히 마태복음에 보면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자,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장 시작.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리를 부래. 자, 피리를 부면은 독사도 막 춤을 추고 올라오는데 반응이 없어. 무슨 예화를 들고 재밌는 얘기를 또 웃을지도 모르고 울지도 모르고 완전히 감동이 없는 현대인들은요, 이게 문제예요. 무감동. 마음이 너무 하드해요. 딱딱해요. 소프트하지가 않아요. 왜 그래요? 맨날 기계만 만지잖아요. 예? 스마트폰만 만지고 피씨만 하니까 사람들의 마음이 정서 이큐가 거의 없어요. 아주 마음이 딱딱하고 아주 차가워요. 예? 컴퓨터가 차갑잖아요. 본체가. 말랑말랑하지가 않아요. 왜 그래요? 이 마지막 시대에 성령이 없기 때문에. 피리를 불어도요, 감동이 없어요. 그리고 막 피를 토하는 파토스의 설교를 해도요, 가슴을 치지 않아요. 저거는 나하고 상관없는 설교라고 듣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다시 한번 영적으로 깊은 잠을 자는 사람이 깨어나는 것이 바로 새 사람이 되는 방법입니다. 아멘. 어떻게 하면 우리가 새 사람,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갑니까? 이 종교개혁주의를 맞이해서. 제가 그, 그 얘기를 안 했네요. 어느 날 저희 집에서 우리 아이와 함께 티비를 봤어요. 이 부 예배 때 이 얘기 안 했죠. 일 부 예배 때만 했죠. 그런데 우리 아이가 달라졌어요 라는 프로예요. 그래서 우리 옆에 있는 둘째 보고, 야, 너도 저기 출연해가지고 좀 달라져라. 그랬더니 우리 둘째가 바로 반격이 들어와요. 아빠가 출연해. 그래서 아빠가 달라졌어요 하면 얼마나 좋을까, 우리 집이. 그런데요, 제가 그 말이 진리예요. 사실 우리는 자녀들 보고 나무라거든요. 근데 엄마 아빠가 나부터 변해야 돼요. 개혁은 항상 내가 먼저 개혁을 해야 돼요. 목사님이 달라졌어요. 기도원 갔다 오더니. 우리 장로님들이 달라졌어요. 권사님들이 달라졌어요. 이래야 교회가 소망이 있는 거예요. 아멘. 먼저 영적 지도자가 달라져야 돼요. 그래서 내년부터 제가 매달 한 번씩 감림산 기도원, 그 다음에 여기 가까운 어디예요? 무슨 기도원 있죠 여기? 어, 가나안 수양관, 한 달에 한 번씩 갈 거예요. 그리고 명절 때도 이제 기도원에 갈 거예요. 제가 이제 기도원파가 되려고 합니다. 왜냐면 제가 먼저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요, 우리 성도들이 안 달라지더라고요. 제가 아무리 여기서 무슨 얘기를 해도요, 마음의 문이 안 열리더라고요. 그거는 영적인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먼저 달라져야 돼요. 여러분, 또 부목사님, <laughs> 부목사님 그렇다고 노골적으로 아멘 하지 말고. 자, 아니 진짜 그래. 저부터 달라져야 돼요, 사실은. 그 다음에 달라져야 할 분들이 여기 다 앞에 있네요. 장로님들이 달라져야 돼요. 아멘. 그래서 야, 우리 교회 목사님도 달라졌어요. 장로님도 달라졌네요. 권사님들도 달라졌어요. 그러면요, 우리 교회는 부흥되는 건 시간 문제예요. 사실 우리가 변화돼야 새 가족이 오거든요. 내가 변하지 않고는요, 교회는 좋은 물고기를 담을 수 없어요. 좋은 포도주를 담을 수 없어요. 부대가 새로워져야 돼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성령으로 새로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부터, 저는 예외가 아니에요. 저부터 제가 여러분에게 얼마나 달라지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살 십 킬로그램 뺀 거 보셨죠? 우리 노회에서 난립니다. 어떻게 목사님 십 킬로그램을 뺐냐고. 예, 좀 있으면 제가 책을 쓸 테니까 그때 돈 주고 사봐. 저는요, 한번 여러분에게 약속한 것은 지키는 사람이에요. 맞지요? 앞으로 제가 더 한 달에 한 번씩 기도원에 가서 기도하면서 제가 더 하나님 앞에 달라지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 교회가 소망이 있다고 생각이 돼요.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애들만 잡지 마세요. 사실 내가 변화가 되면요, 애들은 저절로 본받게 되어 있어요. 할렐루야. 부모가 불순종하는 삶을 사는데 어떻게 자녀들이 신앙생활을 똑바로 합니까? 자녀들이 방황한다라는 것은 부모가 회개하셔야 돼요. 저부터.
내가 달라져야 돼요. 내가 달라지지 않고 어떻게 자녀들이 변화되길 원합니까? 이십 절 말씀 같이 봅니다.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를 그같이 배우지 아니하였느니라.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달라지려면 우리의 모든 표준, 스탠다드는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에게 초점을 맞추는 거예요. 예수님이라면 이럴 때 어떤 찬양을 불렀을까? 예수님이라고 하면 교사로서 내가 어떤 자세로 아이들을 교-, 가르칠까? 예수님이라고 하면 내 장로 역할을 어떻게 해야 되지? 권사 역할을 어떻게 해야지? 예수님이라고 하면 우리 교회 목사로 왔다면, 담임 목사로 왔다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우리 교회를 담임 목회했을까? 우리는 항상 우리의 포커스를 예수님에게 맞춰야 돼요. 아멘? 동의하십니까? 에베소서 오 장 십사 절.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오늘 찬양대 나왔죠? 교회여 깨어라. 대흥교회 성도여 깨어 일어나라. 죽은 자들 가운데 일어나라. 너에게 빛을 비추리라. 그런즉 너희는 자세히 주의하여 지혜 없는 자같이 살지 말고 지혜 있는 자같이 행동하라. 말과 행동에서 세월을 아껴라. 지금 때가 악하니라. 이 하마스와의 전쟁 여러분 아시죠? 앞으로 중동 오 차 전쟁이 지금 일어날 위기에 있죠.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제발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를 좀 제발 understand, 이해해라. 술 취하지 말라. 여러분, 술은 꼭 알코올만이 아니죠. 어떤 사람은 돈에 취해가지고요 평생 돈, 돈, 돈 하다가 돌아버리는 사람 많아요. 어떤 사람은 마약에 취하고, 어떤 사람은 세상의 재미에 취하고, 어떤 사람은 맛집에 취하고, 어떤 사람은 여행 가는 데 취하고, 주일을 빼먹으면서 여행 가는 거예요. 그냥 주일도 안 지키고. 여러분, 그러면 안 돼요. 이거는 다 방탕한 거예요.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기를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지 못하면서 여러분 복 받기를 바라면 안 되는 거예요. 새 사람이 돼야죠. 새 인간이 돼야죠. 새 피조물로 우리가 살아가야죠. 자, 그 다음 예, 이제 마무리합니다. 이십이 절, 이십사 절 핵심 구절 시작. 너희는 유혹의 욕심, 세상에 수많은 유혹이 있죠. 클럽에서 나를 유혹할 수 있고요, 세상의 친구가 나를 유혹할 수 있어요. 이거를 다 썩어져가는 구습을 벗어버리고 어떻게 하라고요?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을 지으시 받은 new man, 새 사람을 입으라. New 아가포스, 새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아가포스.
어제 정현호 집사님이 오셨죠. 목양실에. 제가 얼마나 기뻤는지요. 정현호 집사님이 삼십 킬로그램가 빠졌는데요. 최근에 입맛이 돌아와서 지금 오 킬로그램가 쪘다고 그래요. 할렐루야. 이제 육십오에서 칠십이 됐어요. 그러면서 저한테 뭐라고 하냐면요. 목사님, 제가 몸무게가 삼십 킬로그램 빠질 때요, 정말 내가 이러다가 죽는 거 아닌가 하면서 마음의 우울함과 죽음의 두려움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눈에서 눈물을 주르르 흐르는 거예요. 그래서 집사님, 맞습니다. 옛사람, 정현호 옛사람은 죽었습니다. 십자가 앞에. 왜 아멘 안 하세요? 그렇죠? 예, 옛날에 술, 담배하고 세상 쾌락을 쫓았던 정현호는 이제 죽고 이제는 새 생명을 주셨으니 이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 살아갑시다. 제가 손을 붙잡고 간절히 기도해 드렸어요. 우리 정현호 집사님이 이제 완전히 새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도록 여러분 계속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사람은요, 죽음의 문턱까지 가봐야 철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 나이를 먹었다고 해서 철 안 든 사람도 많아요. 팔십이 돼도요, 철이 없는 사람 많아요. 영적으로 어린아이가 많아요. 그러나 어려도요, 철이 든 아이가 있어요. 그렇죠? 영적으로 거듭난 사람은요, 일찍 철이 들어요. 여러분, 생물학적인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새 사람이 되셔야 돼요. 새로운 피조물이 되셔야 돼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다 같이 읽고 마칩니다. 오늘 암송구절이에요. 이거 못 외우면 오늘 저녁 밥 없어요. 아니, 저녁이 아니고 점심 없어요. 시작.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는 다 새로운 피조물. 이거는 이미 완료형이에요. 과거 완료형. 예수 믿으면은 예수가 내 안에 들어오시면 우리를 새롭게 하는 거예요. 과거로 안 돌아가요. 개가 토한 것을 주워 먹지 않아요. 여러분, 가끔 개가 똥개는 자기가 토한 걸 다시 먹죠. 얼마나 더럽습니까? 죄를 짓는 게 이와 똑같다라는 거예요. 맨날 교회 와서 회개하고 또 다음에 가서 또 처먹고, 죄를 처먹으면 안 돼요. 한번 회개한 거는 똑같은 죄를 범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우리는 토한 거 주워 먹고 토한 거 주워 먹고. 다시 띄우세요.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야죠. 이전 것은 이제 다 과거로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아멘. 따라서 합시다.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현재 완료형. 새 것이 되었도다. 이미 여러분은 완료형이에요. 이제는 더 이상 옛날로 돌아가면 안 돼. 애굽으로 돌아가면 안 돼요. 새로운 피조물로 살아가셔야죠. 아멘. 새 사람으로, 거듭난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 모두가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결